재밌는 게 여기 사 주 전에 미국 시장 하락 경고음이 나온다.
음, 음,
이 주 전에는 또 폭락이 올 것 같다. 이 일 전에는 주가 끝물이다.
음, 음.
이러는데 지금 주식시장은 계속 이제 우상향을 하고 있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소음을 어, 이기기 위해서는 이렇게 해야 돼요.
네, 네, 네.
시장을 보지 말고 기업을 봐라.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이제 시장을 봐요.
네.
그래서 시장이 뭐 미국의 이자율이 올라갈 것 같고 인플레이션이 어떻게 될 것 같고 그런 거시적인 경제 때문에 내가 투자할 때 흔들리는데 그렇게 그런 것보다는 내가 어떤 기업에 투자되고 있구나.
음, 음,
그러면 어, 그런 소음을 이길 수가 있죠. 내가 투자한 기업에 계속 돈을 잘 벌고 있는데 걱정할 필요 없지.
그죠.
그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로는 길게 보는 습관이 기다려야 돼요.
네. 음,
내가 십 년 투자할 건데 이십 년 투자할 건데 지금 소음이 있는 게 나하고는 상관이 없다.
네. 음, 그죠. 네.
솔직히 주가가 폭락하더라도 걱정할 거 없다. 난 더 싸게 살 거니까, 계속 살 거니까.
음,
주식 투자라는 거는 내가 기업을 소유하는 거지 사고 파는 타이밍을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를 계속 제가 강조하는 거예요.
음, 네.
그래서 영어로 no timing the market.
음, 없다.
타이밍을 맞추려고 하지 마라.
음, 음, 음,
Time in the market. 항상 투자가 되라. 그러니까 내가 예를 들어서 하루에 만 원씩 투자한다든가 하루에 십만 원씩 투자한다 그러면 주식을 꾸준히 모으는 거니까요.
네. 음,
내가 몇 주 갖고 있다. 뭐 어떤 주식 펀드를 얼마큼 갖고 있다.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데 사람들은 수익률 얘기를 해요.
네, 그렇죠. 네.
네, 그거는 지극히 짧은 기간을 보는 거죠.
어, 네, 네.
주식은 모으는 거라고 생각하면 단기적으로 빠지는 거는 나한테 굉장히 그 buying opportunity라고 그러죠.
네. 음, 네.
매수할 기회를 제공한다.
네.
그러니까 여유롭게 투자하는데 일주일을 투자하는 사람은 굉장히 힘들죠.
음. 네, 관점이 이제 일주일 안에 내가 뭐 돈을 벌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자꾸 하니까 더 조급해지고, 미국도 마찬가지로 전 세계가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네.
현실적으로 저희 뭐 자산 가격이 대표적으로 부동산부터 올라가 버리니까 뭐 이공삼공은 진짜 박탈감 많이 느끼거든요, 정말.
음,
그래서 점점 더 땡겨 와가지고 빨리 그리고 더 고성과를 내려고 하는 마인드들이 정말 많아진 것 같고, 오죽하면 제가 재밌는 걸 가져왔는데 미국의 소셜미디어에서 이런 게 돌더라고요. 이제 워렌 버핏이 buy and hold 가지고 있으라니까 딱 듣기 싫다고 귀를 막고, 그 데이 트레이딩 하라고 하니까 이제 딱 그거야 이러면서 이제 그 하는 모습을 막 좋아요를 많이 누르고, 요즘 그 테슬라의 씨이오가 워낙 말이 많다 보니까 이제 어떤 개발자가 일론 머스크가 종목을 언급하면은 이제 그거를 어떤 종목을 찍어주는지 <laughs> 이걸 보면서 하, 이 빠른 정보력이 오히려 음, 예, 예, 독이 되는 거 아닌가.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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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 잘못된 영향을 끼치죠. 네, 맞아요.
예, 예,
그러니까 어, 너무나 그 정보의 홍수가 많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게 나한테 유익한 건지 판단할 수가 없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자꾸 사람들이 생각이 짧아지게 되고 짧은 기간에 연연하게 되는 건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동업자가 되는 거다.
네, 네,
주식을 사는 거는 너무 좋은 거예요.
네, 음,
내가 이런 회사의 주식을 갖고 있는 게 그 나 자체가 굉장히 기분이 좋은 거죠.
음,
내가 삼성전자도 갖고 있고 뭐 테슬라도 갖고 있고 반드시 그 회사를 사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애플도 갖고 있고 뭐 넷플릭스도 갖고 있고 디즈니도 갖고 있고 너무 좋은 거죠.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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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어떻게 생각하느냐, 투자라는 건 나하고 어떤 관계를 맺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하죠.
음. 음. 그러니까 진짜 그 말씀하신 것처럼 마인드가 내가 이 기업의 지분을 투자하고 동행한다, 이렇게 하는 거냐, 내가 이 기업을 이용해서 단기간에 그냥 뭔가 조금 더 비싸게 팔아먹을 거냐의 차이가 그 결과적으로도 수익률의 차이를 불러오는 것 같습니다.
음. 네, 그렇죠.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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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제가 그래서 항상 그 펀드도 옛날에 대표적인 사례 보면 유명한 일화잖아요. 피터 린치가 그렇게 대단한 펀드 성과를 냈는데 결과적으로는 고객들이 돈 번 고객이 없더라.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게 이제 단기적인 생각 때문에 그렇거든요.
가져갔는데. 예. 네.
그러니까 조금만 나쁜 뉴스가 나오면 팔고 싶고 또 어, 흔들리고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갖고 있었으면 돈을 버는데 그런 매크로한 뉴스에 쉽게 동요가 돼서 뭐 아까 얘기했지만 이자율 때문에 세계가 어떻게 될 것 같고 또 환율이 또 올라가게 되면 또 어떻게 될까 돈이 빠져나갈 것 같고 어, 한국의 이자율과 미국의 이자율이 어, 역전되니까 또 한국의 돈이 빠져나갈 것 같고 너무너무 걱정이 많죠.
그쵸. 네. 네. 음. 네. 음. 그쵸. 예, 맞습니다. 차이가 나면은 어, 빠져나갈 것 같다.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근데 내가 투자하는 회사는 전혀 거기에 영향을 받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거기에 동요되거든요.
네, 사실 그렇죠. 예. 음.
그건 이제 좋은 투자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마켓 타이밍을 하지 말아라.
네.
음,
올해 지금 딱 최근 사례를 제가 가져왔는데 올해 연초에 또 더 성장주 쏠림이 일시적으로 있었잖아요.
음, 맞아요. 예.
그때 그 우리나라 그 유명 가치주 펀드에서 돈이 막 반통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정작 성과는 역으로 가서 이렇게 크로스하는 자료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고객들은 멀쩡히 그냥 냅뒀으면 돈 버는 펀드에 잘 그 투자했으면 됐는데 그걸 굳이 빼가지고 예, 주, 예, 직접 하다가, 예, 그렇게 하다가 이제 후회하고, 예, 지금 되게 극단적인 사례도 나오면서, 그러니까 펀드냐 주식이냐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주식에 투자하고 코인에 투자하고. <laughs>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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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봤을 때.
원리는 똑같아요.
예, 뭐, 네,
그러니까 그 뭐 펀드라는 건 당연히 간접 투자하는 거죠.
네, 예, 그렇죠.
내가 직접 투자하기 힘드니까 전문가한테 맡기고 나는 다른 거 내가 잘하는 거 하는 거니까.
예, 네, 그렇죠. 예, 네,
근데 그 차이를 잘 모르는 사람들이 많고요.
음,
펀드를 하거나 주식을 하거나 좀 장기적으로 보고 내가 노후 준비한다.
예, 음, 네,
경제 독립을 한다. 어, 그리고 내가 동업자를 계속 늘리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은 편하죠.
네, 네, 음, 네, 맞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실전, 이제 물론 수많은 요소들을 많이 고려하시는 건 알지만, 좀 그래도 제일 중요한 거, 내가 종목 고를 때, 네, 네,
음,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저는 그렇게 봐요. 종목을 근데 제일 중요한 거는 그 매니지먼트 퀄리티라고 그래요.
음, 음, 네,
그래서 다른 건 이제 우리 숫자적으로 다 알죠. 뭐 시가총액이 얼마고 피이알가 얼마고 뭐 price to book이 얼마고.
음, 음, 네, 네,
근데 그거는 이제 당연히 보는 건데 정말로 봐야 될 건 내가 이 주식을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결정적인 동기는 경영진이에요. 왜냐면 내가 동업을 해야 되잖아요.
음, 네, 아,
근데 회사가 돈을 엄청나게 잘 벌었는데 대주주가 어, 이상한 짓을 하거나 대주주의 리스크가 있으면 안 되겠죠.
음, 네. 네.
경영진이 나하고 이해관계가 부- 부딪히지 않는지, 어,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맞는지. 네, 부딪히지 않는지. 음.
그리고 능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능력이 없으면 안 되겠죠.
음.
그거를 살펴보고 이 회사는 내가 오랫동안 십 년 동안 투자해도 문제가 안 되겠구나, 그렇게 판단이 되죠.
네. 음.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그 매니지먼트 퀄리티라고 그래요.
음. 음.
그 경영진의 자질.
음, 음. 아, 그러니까 지금 제가 말씀을 들어보니까 기사들이 조금 오해해서 쓴 게 마치 경영진만 중요하다, 약간 이렇게 조금 그 과장한 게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제가 설마 그렇게 생각하실까 했는데 역시 그 다른 기본적인 요소들, 숫자는 너무 기본적인 거고.
그러니까요. 아, 당연하죠. 음, 음. 우리가 이제 펀드 매니저가 주식을 고를 때 똑같아요.
네. 네.
이 회사를 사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할 때 기본적인 이제 숫자는 다 하죠.
음. 음, 그거는 검증, 네.
예, 시가총액이 얼마고 그 경쟁자들은 얼마고 이 회사에 갖고 있는 경쟁력은 뭐고 다 봤을 때 이제 그건 당연한 거고, 제일 중요하다고 느끼는 거는 이 경영진과 동업을 해도 괜찮을까?
네. 음. 음. 뭐고. 네. 네. 음. 네.
그게, 그게 제일 중요하죠.
음. 그러니까 확실히 동업한다는 마인드니까 경영진을 더 보게 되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그냥, 네.
동업자가 괜찮은가? 내가 이 주식을 살 때는 적어도 오 년을 갖고 있을 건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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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네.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보고, 저희 사실 뭐 창업할 때도 사람 보고 투자한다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조금 제가 돌발 질문인데, 만약에 요즘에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이지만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 씨이오가 참 작년까지는 씨이오 덕분에 주가가 떴다면 올해는 씨이오 리스크라고 하면서 또 이제 많이 주가가 휘청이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경영진을 믿고 샀는데, 어떻게 보면 사람 보고 샀는데 조금 그 사람이 실망스러운 행동을 한다거나, 동업자를 내가 믿고 투자했는데 어, 이 사람이 생각보다 좀 내 스타일은 아니네 라고 생각한다면 한번 판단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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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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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리스크가 있죠. 맞아요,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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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그게, 그게 이제 굉장히 중요한 잣대가 될 수가 있는데, 근데 이제 그거는 객관적인 게 아니라 주관적인 거잖아요.
그렇죠. 약간 개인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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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사람이 말은 많이 하지만 정말로 이 사람이 갖고 있는 비전이 뭔가, 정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실행이 될 수 있을까.
음, 음,
처음에는 이, 이 사람을 사기꾼이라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그죠?
몇 년 전만 해도, 예, 네,
전기차 자율주동한다 그랬는데 그 차가 안 나왔잖아요.
네,
그 실제로 그런 사례가 많았고, 다들 다른 회사들도 수소차도 뭐 나온다 그러고 잘 안 나왔고.
음, 네. 그렇죠. 말만 하고 이제 안 된 게 많았죠.
네, 그러니까 이제 테슬라도 그 사기꾼이라는 얘기 들었죠.
예, 네, 네, 맞습니다.
근데 결국은 그 차가 나왔고, 어, 네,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신뢰감을 좀 갖게 된 거고, 네, 그런데 이제 앞으로도 그렇게 될 거냐 아닐 거는 이건 굉장히 주관적이에요.
그렇죠. 해냈죠. 예, 맞습니다. 그렇죠. 말한 걸 이뤄내고 있으니까, 예, 네. 그렇죠.
네.
사실 뭐 그걸 이제 전망하기는 어렵고, 음,
그렇죠. 그러니까 내가 그- 내가 봤을 때, 아, 이 사람은 좀 아닌 것 같다. 그럼 파는 거고, 이 사람이 말은 그렇게 하지만 이 사람이 비전이 있고, 이 사람이 해야 할 것 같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사는 거고.
그렇죠.
그 매니지먼트 퀄리티라는 거는요, A, B, C 딱 그렇게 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내가 봤을 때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게 그 믿음성이 있다 그러면 하는 거죠.
음,
근데 단기적으로 몇 가지 그 사람이 한 거에 어떤 코인에 대해서 얘기한 거 이런 거 때문에 이 사람을 뭐 그냥 과대로 해석할 필요도 없고, 그러니까 투자는 냉정해야 돼요.
음, 음. 너무 그거를 이제, 네, 네, 맞습니다.
예, 이 사람이 한 얘기가 뭘까? 이 사람이 배터리 가격을 반으로 줄이겠다고 했는데 정말 가능한 얘기인지, 그런 노력을 하고 있는지, 자율주동은 얼마큼 진전이 돼 있는지, 또 최근에 차에 그런 카메라만 갖고 지금 자율주동을 하겠다 그러잖아요.
한가, 네. 진전돼 있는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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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게 무슨 의미가 있는지, 그게 재밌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씨이오의 자질을 볼 때도 그런 잡음을 너무 또 신경 쓰지 말고.
음. 아, 그렇죠. 그리고 이제 미디어는 항상 자극적인 거 원하잖아요.
그렇죠. 네. 또 그 말을 끄집어내서 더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데, 네.
그런데 그렇죠. 맞아요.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그 판단에 맡기는 거고, 그러니까 똑같은 주식을 가지고 어떤 펀드 매니저는 팔고 어떤 펀드 매니저는 사잖아요.
음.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정답이 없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역시 이제 분산 투자, 집중 투자 이런 것도 이게 답이 없는 문제잖아요.
음, 사람들이 투자를 하기 전에 나한테 맞는 투자가 뭔가를 먼저 생각을 해야 되거든요.
네. 음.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로 아까 사공일 케이 나왔지만은 제일 먼저 해야 될 건 퇴직연금 갖고 투자하는 거예요.
네. 음.
근데 퇴직연금은 장기 투자할 수 있는 굉장히 건강한 자금이잖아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그거 갖고 투자를 먼저 시작을 하고 세금 혜택이 있잖아요.
음. 네.
또 하나는 연금저축펀드라는 좋은 제도가 있어요, 한국에.
네. 네, 그렇죠.
그러면 그게 아무것도 안 해도 보통 월급쟁이들은 십오 퍼센트의 복리 효과를 누릴 수가 있죠. 세금을 돌려받으니까.
음, 네, 네, 네. 가만히 있어도. 네.
가만히 있어도 십오 퍼센트씩 하니까 복리 효과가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렇죠. 음.
이거는 엄청나게 좋은 거잖아요.
음.
근데 십오 퍼센트 버는 건 놔둬요. 이건 다 안 해요.
음. 음, 맞습니다.
그리고 빚을 내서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네. <laughs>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당연히 펀드부터 해라. 연금저축 펀드부터. 그 다음에 퇴직연금으로 하고 분산 투자밖에 안 되죠.
네.
그래서 분산 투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분산 투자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어요.
아. 네.
내가 반도체 회사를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반도체에 대해서 내가 누구보다도 잘 알아요.
음.
근데 납품하는 회사가 아주 똘똘한 회사가 있어요.
어, 네네네.
그러니까 아우, 저 회사는 굉장히 그 튼튼한 회사인데 시장에서 잘 몰라요.
음.
아, 나는 저런 주식 좀 모아봐야 되겠다.
음.
내가 의사예요.
네. 네.
근데 환자를 치료하다 보니까 어떤 바이오 회사라든가 어떤 헬스케어의 회사라든가 그런 게 눈에 띄는 회사가 있는 거예요. 어우, 저 회사는 굉장히 잘 되겠구나.
네. 네.
그래서 내가 꾸준히 모은다든가.
음.
이제 그렇게 해서는 집중 투자가 가능한데 사람들은 자꾸 집중 투자만 하려고 하는 이유가 빨리 돈을 벌고 싶어서 그래요.
음. 음. 네, 맞습니다.
근데 그거는 좋은 방법은 아니죠.
네. 네.
예.
그 돈을 벌었다라고 하는 미디어에서 보여주는 방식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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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어떤 주식 투자했더니 사-, 뭐 천 퍼센트 벌었다.
그러니까 분산 투자해서 큰 돈 벌었단 말은 안 해주거든요. <laughs> 제가 생각해 지금 갑자기 말 듣고 떠올려 보니까 예, 네, 음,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미디어에 영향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 어떤 주식을 투자했더니 뭐 상한가 쳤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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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면 뭐 오십 퍼센트 벌었다. 뭐 백 퍼센트 벌었다.
네,
그거 갖고 내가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그렇죠.
내가 부자가 되는 거는 삼성전자 한 천주 갖고 있고, 카카오톡 한 오백 주 갖고 있고, 메리츠 펀드 한 오만 주 갖고 있고, 그렇게 해서 모았더니 아, 이제 이십억 됐고 삼십억 된 거예요.
<laughs> 음, 네, 음,
근데 그렇게 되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기간이 필요하죠.
음, 네, 음,
날 꾸준히 모아야 되니까. 그러니까 기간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주식에 투자해서 한 천 퍼센트 벌었다고 쳐요.
네, 네, 네,
기분은 좋을지 모르지만 금액은 작아요.
음,
내가 백만 원 투자했는데 천만 원 됐어요.
음.
그래갖고 내가 절대 부자가 안 되죠.
그렇죠. 사실 그렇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게 판단하면 안 되고 긴 동안에 주식을 모으는 거다, 펀드도 모으는 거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죠.
<laughs> 음. 네. 음. 음. 주식수, 지분을 늘린다.
아, 그렇죠.
이렇게 자꾸 생각을 해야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현실적으로 이제 저희가 천천히 월급의 일부를 모아가면 되는데 조급하다 보니까 그래도 이렇게 좀 내가 뭐 오른 주식을 매도해서 또 사면 안 되냐 이런 사실 좀 있잖아요.
아니, 그 많이 들, 들을 수 있는 얘기죠.
네, 네, 네.
왜냐하면 그럴듯하죠.
네.
주식이 하락할 거를 예측을 해서 예측할 거니까 내가 미리 팔아놨다가 다시 사면 되겠지 하는 이제 그런 유혹이 들죠. 근데 그거는 맞출 수가 없다는 거를 인정해야 되겠죠.
네. 그렇죠. 네, 네.
아, 주식은 안 파는 기술이에요.
네.
근데 어, 매도해야 할 때가 있겠죠.
음. 네.
돈이 필요할 때, 그 다음에 내가 틀렸다고 생각할 때, 굉장히 센 경쟁자가 나타났을 때, 아니면 세상이 바뀌었을 때죠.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뭐 옛날에 필름으로 했던 카메라가 지금 아무도 안 쓰잖아요.
네, 네, 네.
이제 그 핸드폰으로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그런 세상이 변한 거니까 그거는 내가 예측이 가능한 거죠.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도 내 돈 투자했으니까 세상이 변하는데 그래도 관심은 가져야겠네요.
음.
그냥 음.
아니, 그게 어렵지가 않아요.
네, 네, 네.
누구나 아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게 갑자기 일어나는 게 아니죠.
음, 서서히.
그렇죠. 갑자기 무슨 저기 그 필름이 다 없어지고 핸드폰이 된 게 아니라 그 세상에 오는 거를 예측이 가능하잖아요.
음, 음. 그쵸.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카메라 만드는 그 회사는 아, 더 이상 필요가 없겠구나.
충분히.
내가 포트폴리오 움직일 때도 옛날에 십 년 전과 이십 년 전과 다 틀려요. 이십 년 전에는 대부분 어떤 회사였냐면 노동집약적인 거.
음. 음, 네. 음.
한국이 그때 경쟁력이 있었죠. 임금이 싸니까.
네, 네, 네.
그 다음에 장치산업, 철강.
네, 네. 네, 제조업이나, 네.
어. 근데 지금은 우리 포트폴리오에 거의 없죠.
아, 음.
카카오가 들어가 있고 화장품 들어가 있고 전혀 다르죠.
네. 네. 바, 음, 바뀐 세상에 이제 반영된 포트폴리오.
그런 거예요. 그렇죠. 저절로 바뀌는 거예요.
네, 자연스럽게.
스스로. 근데 그게 한 오랜 시간이 지나면서 바뀌는 건데, 그거는 막 이거 팔았다가 또 이거 얼른 또 이쪽으로 막 갈아타고 이런 게 아니죠.
네. 갔다가. 어, 그 조금 이제 투자와 다른 질문인데, 투자하려면 이제 공부하는 많은 수단들이 있는데 다독 혹은 투자의 대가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데 그 책들을 진짜 다 읽는 것이 좋을지 그런 질문을 해- 해주시더라고요.
아니에요. 그거는 별로 의미가 없고 직접 투자해 보는 게 제일 중요해요.
네네네. 네. 음, 경험이 중요하다.
직접, 어, 직접 투자해 보는 거죠.
네.
투자가 제일 좋은 시간은 지금이에요.
지금이다. 네.
그러니까 아, 내가 오늘 좋은 얘기 들었다. 그리고 이제 저기 한 육 개월 지나면 똑같은 얘기 듣고 또 어떻게 공부하면 됩니까?
<laughs> 네. 네. 어, 네.
그거는 아, 굉장히 잘못된 거예요. 아, 오늘부터 해야 되겠구나.
아, 네.
그럼 계좌를 열어야 되겠구나.
네.
그러면 내가 오늘 어, 어느 오십만 원 해볼까?
아, 네.
그러면 이제 아, 저기 연금저축 펀드가 좋다고 그러니까 그것부터 해볼까?
음.
연금저축 펀드를 하려면 계좌를 어떻게 들어야 되지?
음.
그렇게 해서 이제 시작을 하는 거죠.
네.
근데 그렇게 액션으로 옮기는 사람이 의외로 많지 않아요.
음. 어, 맞아요. 드뭅니다. 진짜.
네.
그래서 어, 저 진짜 대표님 말씀 듣고 생각난 건데 어떤 그 대학생, 젊은 대학생분이 와가지고 아, 투자 막 질문을 하길래 아, 이제 시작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음.
그랬더니 아, 저는 주식 투자 공부를 완전히 끝내놓고 시작하려고 이러는 거예요.
음, 그거는 주식은요, 학교 졸업하듯이 그런 게 아니에요.
어, 네. 네, 네, 네. 어, 그러니까요.
이거는 우리 생활이에요.
네. 네. 그래서
그러니까 그거 매일매일 변하고 있고 이거를 그 이렇게 무빙 타겟이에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움직이는 타겟이에요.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내 철학이 중요한 거지.
네, 네.
그리고 책을 잘못 읽으면 더 문제가 돼요.
어, 네, 맞습니다. 잘못 읽으면.
책이 이제 보면 이제 그런 자극적인 책들이 많죠.
네, 네, 네.
뭐 일억 만들기, 뭐, 어, 단기에 부자 되기, 아니면 뭐 차트 보는 방법.
네, 네, 네. 단기에 어떻게 하기. 네. 아, 네, 네, 네.
대부분 그런 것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게 더 해가 되고요.
네.
내가 공부를 끝내고 한다는 거는 잘못 생각이고, 내가 있는 돈 오늘 만 원부터 시작하자.
어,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laughs> 네, 맞습니다.
만 원부터 할 사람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렇게 해야지. 음, 음,
진짜 그 보통 이렇게 약간 두려워가지고 내가 뭔가 이 시장을 다 정복하겠다.
음.
어, 경제학 원론 보듯이 주식시장학을 다 떼고 투자를 해서 잃지 않겠다라고 하는 분들도 의외로 많더라고요. 진짜.
그거는요, 돈을, 그러니까 주식 투자는 그거예요.
네. 네.
우리가 변동성하고 위험을 구별해야 돼요.
음, 음,
변동성은 주식 가격이 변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컨트롤 못 해요.
음. 네. 아, 네.
그런데 사람들은 내가 투자하자마자 올라갈 걸 생각하는데 <laughs> 우리 펀드 매니저도 마찬가지고 그건 못 맞춰요.
음, 음. 그쵸. 그거는 네.
샀더니 마이너스 되고, 근데 걱정 안 해요. 왜 걱정 안 할까?
음,
그 우리는 그 회사가 잘 좋은 회사라는 걸 믿었기 때문에 지금 떨어지는 거, 지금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된 건 하나도 그 의미가 없어요.
음, 음, 음. 큰 의미가 없다.
그게 나중에 다섯 배가 되고 열 배가 되는 거예요.
네. 네. 어차피. 네.
그러니까 내가 하려고 하는 거는 위험을 컨트롤하려고 그래야지 변동성을 맞추려고 하면은 그건 안 돼요.
음. 어, 정말 좋은 말씀입니다.
근데 위험은 그거죠.
어,
내가 공부 안 하고 사면 위험한 거죠.
음.
내가 그 기업을 잘 모르면서 투자해서 내가 삼성전자 샀는데 삼성전자가 지금 뭐 하는 회사인지 그걸 안 알고 사고 친구가 사라고 그러니까 샀다든가, 그거는 이제 위험에 대해서 생각을 안 하고 산 거죠.
모르는데 사고. 음. 어, 음, 네.
위험은 컨트롤이 가능하잖아요. 네.
어, 네, 네, 맞습니다.
음.
그러니까 변동은 내가 제어할 수 없는 부분이다.
제어할 수 없죠.
근데 내가 모르고 투자하거나 이런 건 충분히 사실 내가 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변동과 위험을 구분해라.
음. 그렇죠.
어, 네, 너무 좋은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음.